안녕하세요. 웹서비스 프로그래밍 아홉 번째 실습 시간으로 오늘은 프로그램 애플리케이션 확장하기에 대해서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실습 목표는 각 게시물에 대한 상세 페이지, 그래서 지금까지 만들어 왔던 페이지들, 그리고 저장된 게시글들, 각각의 게시글들에 대한 상세 페이지를 만들어 보는 게 오늘의 학습 목표이고요. 더해서 각각의 상세 페이지에 해당되는 URL을 어떻게 생성시킬 것인가가 이제 오늘 학습할 내용이 되겠습니다. 먼저 지난 시간에 오류를 정정할게요. 블로그에서 사용된 그 재사용 가능한 이제 base HTML 파일이 있었는데요. 이 HTML 파일 그 사이에 우리가 디테일한 정보를 넣었었는데, 사실은 그렇게 해서는 재사용 가능한 HTML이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 제가 그 부분은 실수를 했고요. 여기서는 보시면은 이제 블록 컨텐츠하고 그다음에 end block 요 사이에 어떤 그 다른 컨텐츠가 들어갈 수 있게끔 그렇게 이제 작성된 코드입니다. 그래서 전체 외곽은 여러분들이 재사용 가능하고, 그다음에 디테일한 각각의 HTML에서 사용된 코드들은 요 블록 사이에 들어가고, 그 HTML을 해당되는 코드는 요 블록 사이에 들어갈 코드를 생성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재사용 가능한 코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가 그 각 게시물에 해당되는 상세 페이지를 볼 수 있게 post underbar list HTML을 수정할 필요가 있는데요. 그렇게 수정할 때 우리가 저기 뭐냐 그 링크를 다는 태그를 통해서 우리가 링크를 URL을 생성시켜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 살펴본 것처럼 중괄호 퍼센트부터 다시 중괄호 퍼센트, 중괄호 닫기, 퍼센트 중괄호 닫기, 요 사이의 것들은 Django가 이해하는 그러한 코드가 됐습니다. 그래서 Django의 코드가 이해를 하고 여기에 URL을 Django가 생성을 시켜주게 되겠죠. 마찬가지로 여기 이제 post.title, 요 Django가 post로 전달된 것의 타이틀 객체를 이어오는 그러한 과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현재 있는 코드를 좀 살펴보게 되면은 view.py에서 우리가 그 URL 중에 post underbar detail이라는 함수를 연결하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post.pk는 데이터베이스 레코드의 그 primary key, pk primary key를 나타내는 겁니다. 그래서 pk는 각각 게시물을 우리가 가리킬 수 있는 그러한 변수로서 관리하게 되는 그런 결과를 낳는데요. 요게 이제 어떻게 동작할 건지는 브라우저를 통해서 우리가 브라우저의 소스 코드를 확인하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실제 그 요 post detail이라는 동작이 URL과 연결되어 있고 URL은 우리가 어떻게 되죠? view 함수하고 대부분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URL 여기서 이제 알 수 있는 거는 우리가 url.py라는 소스 코드와 그다음에 view.py 파일을 우리가 수정을 해야 되겠다라는 사실들을 알 수가 있고요. 그다음에 실제 이제 URL을 연결하기 위해서 기존에 있던 그 디폴트 URL이 view post underbar list 함수를 통해서 post underbar list 그 저기 뭐냐 함수로 넘어갔다라는 것들을 이제 우리가 알 수가 있었는데요. 마찬가지로 그 path가 post slash int 타입의 pk, int 타입의 pk가 요 안에 들어가게 되고 요게 이제 view detail로 연결이 된다 라는 그런 URL 패턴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그 새로운 기존에 있던 디폴트 URL 이외에 게시물이 생길 때마다 그 integer 숫자로 새로운 URL이 생성이 될 거다라는 사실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그 URL 생성하는 코드를 자세히 살펴보게 되면은 URL이 이제 post에 해당되는 문자열을 실제 포함해서 post 다음에 그 해당되는 숫자, 즉 게시물에 해당되는 숫자가 나올 거고 그것들로 URL이 이루어진 다음에 이제 그 슬래시로서 URL이 종결되는 그러한 결과를 낳습니다. 이것이 이제 그 실제 URL이 형성이 되고 그 URL은 view 함수로 어떤 동작 메커니즘이 넘어간 다음에 그 view 함수에서 그 HTML 렌더링을 하면서 다시 이제 디테일한 그 view 디테일한 HTML 코드를 렌더링하게 되는 그러한 그 순서로 작동이 되게 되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Django에서 HTTP 127.0.0.1에 8000번 post 5라고 입력하면은 이 5라는 숫자가 이제 pk라는 변수로 우리가 전달하게 되는 그러한 과정으로서 다음과 같은 코드가 사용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view.py에서 동작하는 과정을 바라보게 되면은 보시는 것처럼 post underbar detail로 연결된 함수에서 request라는 그 기본적인 argument가 넘어오고 그다음에 보시는 것처럼 pk라는 숫자가 여기에 저장돼서 넘어오게 됩니다. 즉 다시 말해서 여기에 저장된 integer 타입의 pk가 요 argument로 넘어오게 되는 거죠. 그리고 나서 여기 보시면 Django의 추가 기능 get object or 404, 즉 404 object가 없을 때 404 에러를 내주는 거죠. 그러면 있으면은 get object, object를 가져와서 이제 post에 저장하는 그러한 단계인 거죠. 그래서 보시면은 그 우리가 PK, 즉 integer로 넘어온 숫자에 해당되는 post가 있으면은 post, 즉 우리가 블로그 글에 해당되는 객체가 post에 저장이 되고 없으면은 404 에러가 나타날 것이다 라는 것들을 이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렌더링을 하는데 렌더링을 할 때 블로그에 있는 post underbar detail HTML을 가지고 렌더링을 하는데 post 변수에 그 post를 넣어줘라. 즉 detail HTML에 post라는 변수가 있으면은 실제 우리가 가져온 이 post 객체를 넣어주는 그러한 함수가 되겠습니다. 네, 이러한 과정을 먼저 실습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우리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디렉토리로 가게 되고요. 그 다음에 가상환경을 시작을 합니다. 가상환경. 이렇게 이제 가상환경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가상환경이 시작되고요. 그 다음에 실제 우리가 원하는 페이지로 들어가겠습니다.
우리가 사용하던 그 페이지 2장서부터 지금 벌써 여기까지 왔습니다. 오늘 시간이 Django 가지고 페이지 코딩을 하는 그 게시물 웹 블로그를 만드는 이제 마지막 시간이 될 텐데요. 이렇게 이제 현재 2장부터 여기까지 오게 됐습니다. 그리고 파이썬을 통해서 manage py를 열고 run server를 해서 이제 서버를 시작을 합니다. 서버를 시작을 하고 실제 이제 테스트 결과가 남아있는데요. 이렇게 8000번으로 이렇게 접근하게 되면은 지난 시간 결과가 이렇게 남아 있고요. 이렇게 게시물을 클릭을 하게 되면은 지난 시간에는 요 게시물에 대해서 그 우리가 URL을 링크를 달지를 않았습니다. 달지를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변화가 없는 것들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실제 우리는 오늘 요번 시간에 한 것들을 코딩을 하기 위해서 이제 편집기를 열겠습니다. 편집기를 열어서요. 블로그 생성된 요 블로그 HTML을 복사를 해주겠습니다. 보시면은 이제 전체 코드는 재사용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요 사이에 블록 코드가 들어가게 될 겁니다. 블록 코드가 들어가게 될 거고요. 그리고 실제 post에 해당되는 코드를 지난 시 post underbar list 코드를 지난 시간에 이제 다 썼었는데 다 쓰지 말고 여기 이제 테스트 코드들도 보이네요.
이렇게 사용하면 될 겁니다. 그래서 기반이 되는 코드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블로그의 base HTML을 가져와서 사용을 할 거다라는 뜻이 되고요. 요거는 Django에서 해석을 해서 HTML 코드를 생성을 시켜주겠죠. 그러면은 렌더링 하는 당시에 Django에서는 base.html을 가져와서 여기에 이제 전체를 다 복사해서 붙여넣기를 하겠죠. 그리고 base.html에 해당되는 요 블럭, 요 블록의 코드가 지금 요 블록, 블록 시작부터 블록 끝까지 요 코드로 대체하는 과정이 될 겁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는 뭐 여기 있는 코드가 그대로 요 코드 여기 와서 대체가 되고 요게 이제 생성이 되겠죠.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그 post title에 우리가 URL을 생성을 시킬 텐데 post의 title은 render 함수에서 post 객체를 가져와서 이제 넘겨줬었죠. view.py 파일에서. 그래서 post title에 이러한 링크가 생기는데 요 링크를 만들어주는 주체는 누굽니까? 주체는 Django입니다. 즉 server side에서 URL을 만들어서 HTML을 생성을 시켜줄 거라는 거죠. 과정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새로 매칭이 되지 않는데요. Post detail을 찾을 수가 없다라고 이제 뭐 근데 요 post detail에 대한 오류가 이제 나타나는 거죠. 그러면은 조금 더 코드를 진행을 하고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base하고 우리가 이제 그 post list에서 그 제목에다가 이제 각각의 게시글 제목에다가 링크를 걸었습니다. 링크를 거는 코드를 작성을 했고요. 그 다음에 URL을 생성을 해야 되겠죠. URL. URL도 보시는 것처럼 여기 이제 블로그에 있는 URL을 이렇게 생성을 하겠습니다. 즉 다시 말해서 URL은 형식이 어떻게 되냐면은 post 슬래시 integer 숫자 슬래시 이렇게 이제 닫혀 있는 형식의 URL이 형성이 될 거고요. 요 형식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pk라는 변수의 integer 타입이 형성이 된다. 요게 이제 URL로 결정이 될 거다라는 이제 그 형식으로 사용이 됩니다. 이것들은 view.postDetail이라는 그 함수하고 이제 연결이 되어져 있다라는 사실로 우리가 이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요 과정이 진행이 되고 나면은 말씀드린 것처럼 view 함수에 이렇게 이제 그 두 가지가 들어가야 되죠. 그 import 되는 함수가 들어가야 되고요. import 함수는 여기 이제 그 get object와 404 에러를 포함되는 그러한 그 저기 뭐냐 object를 가져오면서 가져올 수가 없을 때 404 에러를 return 시켜줄 수 있는 그러한 그 객체를 추가를 하고요. 그 다음에 실제 사용이 되는 post detail 함수를 추가를 합니다. post detail 함수를 추가를 합니다. 이렇게 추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post detail 함수에는 어떻게 동작이 되죠? 여기 이제 pk, 즉 integer로 넘어온 숫자가 여기 보시면 여기 pk로 들어오게 되고, 즉 다시 말해서 동작의 메커니즘은 항상 서버 클라이언트 프로그램에서는 그 클라이언트, 즉 브라우저가 URL을 가지고 요청을 하고 그다음에 서버는 그 URL에 대해서 응답을 내려주는 그러한 순서로 그 작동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브라우저가 호출을 할 때 이런 형식의 URL이 호출이 되면은 post slash integer type, post slash integer 타입의 숫자가 들어오게 되면은 post integer는 pk라는 변수에 저장이 되고 그 변수는 보시는 것처럼 post underbar detail, 여기 말씀드린 post underbar detail 함수에 연결이 되어서 이 함수의 argument로 pk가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pk라는 숫자는 post라는 object에서, 이 object는 뭐죠? 모델 object죠. post라는 object에서 pk의 숫자로 그 게시글들을 찾아서, 객체를 찾아서, 모델에서 객체를 찾아서 이 post라는 변수에 집어넣게 됩니다. 이 변수에 만약에 pk의 숫자에 해당되는 object가 없다라면은 이 함수 안에서 404 오류를 보여줄 겁니다. 만약에 그렇지 않고 찾을 수 있다라면은 post 객체에 해당되는 게시글이 들어가겠죠. 그리고 나서 response를 이제 그 post detail HTML로 넘겨주게 될 겁니다. render라는 함수를 통해서 그 이렇게 response를 넘겨주는데 그때 post underbar detail이라는 HTML 파일에 post라는 변수가 있는데 이 변수 안에 여기서 획득한 post 객체를 연결시켜 주면은 이제 완성이 되는 거죠. 이런 과정으로 이제 동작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장을 하고요. 여기까지 진행을 했고 실제 여기 이제 우리가 테스트 애플리케이션을 통해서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테스트를 해보고요. 이렇게 보면은 이제 그 post underbar detail이라는 HTML이 우리가 template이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오류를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이것은 이제 마찬가지로 여기 보시면은 post underbar detail이라는 이런 HTML을 우리가 만들지 않았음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post underbar detail을 만들어 넣어야 되겠죠. 그래서 post underbar detail HTML을 생성을 시켜 놓고요. 요 post underbar detail에는 무엇이 들어가야 되냐 하면은 보시는 것처럼 게시글에 대한 상세 내용이 들어가게 됩니다. 즉 다시 말해서 base.html은 우리가 재사용하기 위해서 base.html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기본 구조는 base.html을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그 해당되는 base HTML에서 가지고 있는 블록에 해당되는 코드를 우리가 사용을 하고 있죠. 블록에 해당되는 코드를 사용하고 있는데 그 블록에는 이름이 아니라 이제 실제 이름과 그 해당되는 컨텐츠의 내용 텍스트가 들어가게 됩니다. 이 텍스트를 관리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저장을 하게 되면은 여기 있는 코드로서 base 있는 HTML을 전체를 복사해서 post underbar detail을 붙여 넣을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블록에 해당되는 코드가 post underbar detail의 요 블록에 해당되는 코드로 대체가 돼서 동작이 될 겁니다. 이 코드 안에는 publish date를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실제 publish date를 출력하고 그 다음에 post title을 출력하고 post의 텍스트를 출력해서 마무리가 되는 그러한 코드가 되겠죠. 그래서 이런 동작은 뭐 우리가 이제 server side에서 일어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우리가 실제 이런 웹 서비스를 프로그래밍 할 때 server side에서 일어나는 일, 뭐 client side에서 일어나는 일 이런 것들을 고민을 해 가면서 코딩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클라이언트에서 일어나는 대표적인 일들은 뭐죠? 우리가 지난 시간에 static 파일을 뭐 JPEG 파일이라든지 아니면은 동영상 파일을 로딩을 했는데 이러한 것들은 우리가 서버에서 decoding을 해서 클라이언트로 보내주게 되면은 뭐 이론 시간에 말씀드렸던 그런 압축의 효율성이 없는 거죠. 왜냐하면은 decoding된 데이터가 네트워크를 통해서 그 클라이언트로 전달됐을 경우 우리가 압축을 사용함으로써 획득할 수 있는 경제적인 효과를 아무것도 취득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 이미지라든지 동영상이라든지 이러한 것들의 압축 해제는 너무나 당연하게도 client side에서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decoding을 하는 그 프로세스는 CPU에 있는 파워를 사용하게 되고, 그런 것들을 decoding할 수 있는 주체들은 대부분 브라우저에서 관리를 하거나 브라우저에서 연결된 그 OS 플랫폼에서 관리를 하게 되게 되는 겁니다. 더 여기까지 이제 그 뭐 여담이었고요. 그 다음에 블로그에 해당되는 그 상세 글들을 이렇게 적어 보았습니다. 적어 보아서 이것들을 다시 로딩을 하게 되면요. 서버를 다시 한번 시작을 하겠습니다. 파일들이 추가가 됐으니까요. 아, 상세 URL이 들어갔네요. 이렇게 이제 그 게시물들이 이렇게 보이고요. 게시물들을 봤을 때 우리가 개발자용 코드를 활성화시켜서 소스 코드를 한번 바라보게 되면요. 소스 코드를 바라보게 되면은 보시는 것처럼 그 우리는 디테일 저기 뭐냐 post underbar list에 해당되는 코드를 보고 있죠. post underbar code list에 해당되는 코드는 여기 base code에서 모든 게 복사가 됐죠. base code에서 모든 게 복사가 되었고, 그 다음에 여기 블럭이 있습니다. 이 블럭에 해당되는 코드가 post underbar list 요 블록으로 이제 대체가 되었고요. 요 코드로 대체가 되었는데, 여기 보시면은 그 각각의 for loop을 돌면서 모든 이제 객체들이 호출되었다라는 것들을 확인할 수 있고요. for loop을 통해서 객체가 확인되었고, 그 다음에 제목 post title에는 저기 URL에 링크가 걸려 있습니다. 그래서 post title에는 URL이 링크가 걸려 있는데 보시는 것처럼 post underbar slash 숫자로 들어갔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즉 다시 말해서 우리가 요 처음 글이라는 것을 클릭을 하게 되면은 처음 글입니다. 여기 이제 처음 글에 해당되는 내용이 들어가고, 요 글을 클릭했을 때 요 URL로 링크가 넘어간다라는 사실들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제 그 글을 리턴하게 되면은 이렇게 이제 게시글로 넘어가게 되는 거죠. 요 게시글에 해당되는 URL은 어떻게죠? 보시는 것처럼 post slash 5 slash 이렇게 이제 URL이 형성이 돼 있고요. 요게 이제 URL이 형성돼서 이제 동작하는 메커니즘을 다시 한번 바라보게 되면은 바라보게 되면은 여기에 이제 페이지 소스를 봐서 여기 자화상이라는 글자 안에 그 post 5라는 이제 그 저기 뭐냐 객체의 URL이 보이고요. 그 URL을 우리가 클릭하게 되면은 url.py에서 요 URL이 동작을 하게 되는 거죠. 요 URL이 등장을 했을 때 여기 숫자가 pk integer 타입으로 pk라는 변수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view.detail이 함수가 호출이 되고 그 다음에 여기에 들어와서 게시글이 찾으면은 post에 저장이 되고 찾지 못하면은 이제 post detail을 찾지 못하면은 404 에러를 이제 내보내는 거죠. 그래서 찾게 되면은 post의 객체가 이렇게 저장이 돼서 post detail HTML로 이제 넘어가는 그러한 과정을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요거를 클릭을 했을 때 디테일 페이지가 보여주게 되고요. 디테일 페이지에서 보시는 것처럼 역시나 이제 base code에서 가져와서 블록이 이렇게 이제 변한 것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블록에서 우리가 상세 페이지를 확인할 수가 있죠. 이러한 과정으로 우리가 실제 그 게시글들에 대한 디테일 페이지, 상세 페이지를 확인을 했고요. 상세 페이지 안에서 이제 URL로서 우리가 관리할 수 있는 방법들을 확인을 해 보았습니다. 물론 여기서 우리가 이제 조금 더 추가를 한다면은 지금 우리가 게시글들을 관리자 페이지를 통해서 게시글을 작성하는 과정 뭐 이렇게 이제 그 과정을 진행하였는데 실제 사용자 페이지에서 게시글들을 사용하는 뭐 작성하는 과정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추가적으로 좀 더 필요하겠죠. 조금 더 나아간다면은 이제 각각의 블로그에서 그 각각 사용자를 인식하고 사용자 로그인하고 뭐 이렇게 관리하는 그런 사용자 관리 페이지, 그다음에 사용자가 그 게시글들을 게시하는 과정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추가적인 그 노력들이 필요한데요. 이런 것들은 이제 여러분들이 뭐 필요하시다면은 그 기말 프로젝트를 통해서 한번 진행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나머지 것들에 대해서는 이제 여전히 형상 관리를 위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그 commit을 한 다음에 push를 하고 그 push된 것들을 다시 저 Python Anywhere에서 pull을 하고 여러분들이 이제 적용하는 과정을 통해서 확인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확인을 해 보시고요. 그 실제 실습 과제 제출은 Python Anywhere의 계정 URL을 제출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서 그 아홉 번째 실습 시간인 프로그램 확장하기에 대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